안녕하세요. 돈쫄부동산TV의 윤종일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청도 화양에 위치한 전원주택 두 채입니다. 한 필지 안에 집이 두 채입니다. 엄마와 또 딸이 같이 살고 계시는데 엄마 집, 딸 집 이렇습니다. 이 A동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서 2021년도에 지어졌습니다. 아주 모던한 스타일로 내부가 꼭 아파트 구조로 잘 지어졌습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엄마 집은 보시다시피 좀 오래되었습니다. 한 20년 정도 됐어요. 2005년도에 지어졌기 때문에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대지가 280평 이상이고 집 앞쪽에는 저수지, 화양지가 있습니다. 접근성도 편하고 힐링하기 좋고요. 청도 시내와의 접근성도 좋습니다. 가깝고 살기 좋은 곳. 내가 살면서 이렇게 펜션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두 가족이 사셔도 됩니다. 부모님 모시고 아니면 형제간에 각각 한 집에서 사셔도 되는 집. 급매 가격으로 3억 9천에 진행합니다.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청도 화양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 정원의 모습입니다. 대지가 굉장히 넓습니다. 280평 이상 되다 보니까 굉장히 넓은 대지, 그리고 텃밭도 넓고요. 정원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천연잔디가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백일홍, 배롱나무가 잘 꽃이 피어가 있고, 그리고 대나무 숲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나무 숲 앞쪽이 다 대지인데 대지 겸 또 텃밭으로 이용을 하는데 지금 가꾸지를 않아 가지고 안쪽인데 자풀이 풀이 많이 우거져 있습니다. 이렇게 텃밭을 이용을 마음껏 할 수 있는 넓은 옆에 있는 우측에 있는 돌하고 소나무 있는 이 뒤쪽 대나무 숲 이쪽에까지 앞쪽까지 텃밭입니다. 그리고 본 전원주택 두 채는 하나는 2021년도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내부가 현대적 모던한 스타일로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깔끔하게 내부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신발장 넓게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장이 신발 보관을 용이하도록 넓게 여러 칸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1층에는 이렇게 거실입니다. 주방, 거실. 그래서 널찍하게 아일랜드 식탁도 놓고 싱크대 수조를 두 군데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그래서 설거지하기 좋도록 내부가 너무 깔끔하죠. 깔끔하게 넓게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등등을 놓을 수 있고요. 욕실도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실의 내부 모습, 감각적이고 모던한 스타일로 예쁘게 잘 지어졌습니다. 조명도 신경을 써가 잘 지어졌고요. 그리고 여기 드레스룸 같은 공간도 있습니다. 창고 겸 드레스룸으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2층에는 이렇게 방이 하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방 하나, 그리고 욕실 하나. 본체 건물은 그냥 2층에 방 하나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침실, 그리고 앞쪽에 테라스 부분에 나가가지고 또 경치 감상, 멀리 화양지가 보이죠. 저수지가 보이고 옆에는 대나무 숲이 있고 힐링하기 좋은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라스 쪽이고 욕실, 2층의 욕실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신축급 이 지금 A동에는 욕실이 2개, 방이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조그마한 드레스룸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B동은 방이 3개고 연식이 오래되었습니다. B동 건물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보일러실, 여기는 욕실입니다. 욕실. 그리고 옆에는 보일러실 창고 이루어져 있습니다. 경량철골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강철 구조로, 강철조로 해서 경량철골 구조. 그 1층에 이 공간은 방인데 지금 사용은 방으로 사용은 안 하고 응접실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1층에 방 하나, 또 2층에 방이 2개, 욕실 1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나무 데크, 나무 계단을 이용해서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에 올라가면은 현관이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옆에 가대기 쳐가지고 사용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차를 마실 수도 있고 또 다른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1층의 방을 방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 작업실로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2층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 겸 거실, 그리고 방 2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욕실 하나. 층고는 높죠. 그래서 개방감이 좋습니다. 블라인드를 올리면 연못이 보입니다. 조망이 좋아요. 그리고 방이 하나. 크기는 그래 크진 않습니다. 아파트 작은 방 정도 크기, 그보다 조금 더 클 듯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또 다른 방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방 하나가, 이 방은 조금 더 큽니다. 살짝 더 크고 방 2개, 욕실 1개, 그리고 1층에 방 1개, 욕실 1개, 그리고 총 방이 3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의 모습입니다.
청도 화양 살기 좋은 전원주택 두 채 급매에 관한 세부 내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고요. 면적이 대지가 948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계산하면 3.3을 나누시면 되는데 287 정도 되죠. 연면적이 A동은 93.75제곱미터, 전용면적 93.75, 건축면적 60제곱미터입니다. B동은 연면적이 98.94제곱미터, 전용면적 98.94, 건축면적은 68.09제곱미터입니다. 층은 지상 총 2층입니다. 둘 다 지하는 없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 중개대상물 종류는 AB 다 단독주택입니다. 주 구조가 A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B가 경량철골 구조와 강파이프 구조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AB 공부상 다 0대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A가 2021년도 1월 6일이고 B가 2005년도 5월 29일입니다. 난방은 AB 모두 기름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있고 관리비는 실사용한 비용 납부하시면 됩니다. 입주 가능일은 AB 모두 계약 후 2개월 또 협의도 가능합니다. 방은 A가 방이 하나, 욕실 2개입니다. 신축급 21년도 지었는 게 옛날 건물은 방이 3개, 욕실 2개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북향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청도군 화양읍 교촌리 243번지입니다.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 현장 보실 분 전화 주십시오. 다양한 매물 많이 확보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